이어서 나가봅시다. 그 내용은 다 아는 상태에서 이제 그 개별적인 문제에서 지난 예전에 나왔던 것들하고 섞여서 다 알아야지 풀리는 것들을 한번 다뤄봅시다. 이제 유형 오 번에 이제 판별식에 대한 내용을 물어보고 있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판별식이 뭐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 있고 뭐 이렇게 되는 거. 그 판별식을 가장 많이 다른 거와 엮어서 실제 시험 문제 나는 거는 사백이 번이에요. 사백이 번을 꼭 풀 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실제적으로 x에 대한 방정식이 있는데 걔가 x제곱, 얘가 시험 문제라는 거예요. 이에 k 마이너스 a의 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육케이 플러스 b다. 얘가 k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다. 그렇다면 a와 b는 어떻게 되겠는가? 이렇게 돼 있지. K 값에 관계없이 지난번에 배우는 거, 이거 뭐예요? K의 항등식이다. 그러니 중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판별식은 영인데 이 식을 K에 대한 항등식으로 꾸며라, 이 뜻이죠. 내 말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항등식과 판별식을 엮은 거예요. 이게 가장 대표적인 시험 문제입니다. 판별식에서. 이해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래서 중근, 일단 중근 갖는다는 거, 판별식, 짝수 공식. 여기가 짝수니까 짝수 나누면 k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육케이 플러스 b는 제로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러면 k제곱 k제곱은 없어질 거고요. 남은 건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플러스 a제곱에 플러스 육케이 마이너스 b는 제로. 얘가 판별식 영입니다까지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걔가 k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했으니 k로 정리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k로 정리하면 여기 k 플러스 이렇게, 이게 항등식의 전형적인 스타일이잖아요. K로 정리하면. 그래서 여기도 영이고 여기도 영이다. 그럼 k 값에 관계없이 언제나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k에 해당하는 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육이 될 거고, k 없는 거는 a제곱 마이너스 b 이렇게 돼요. 따라서 여기서 a가 삼이라는 답이 나올 것이고, 그러니까 b는 구가 돼야 되겠죠. 알겠습니까? 네. 딴 건 까먹어도 이거는 꼭 기억해야 된다. 판별식은 항상 이렇게 되더라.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 약간의 서브 개념으로 나오는 게 이제 사백오 번. 다 맨 끝에 나와 있는 애들이 실제 학교 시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영이 아닌 두 실수 a, b에 대해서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다. 이거 많이 봤죠? 이거 의미, 이거의 뜻, 이거의 의미 무슨 의미예요? 재영이? 이거 바로 한 거야, 복소수에서. 뭐야 이거 무슨 의미야? 아씨, 이거 모르면 못 푼다고. 수민이 무슨 뜻이야 이거?
일, 영보다 작다.
예, A나 B나 다 음수라는 뜻이에요. 이거 알아야 풀어. 그래서 까먹었어. 이렇게 됐어. 이런 상태에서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equal 제로의 근이 뭐 실근일지 허근일지 아니면 뭐 중근일지 이런 거 따지라는 거지. 여기까지 됐어? 이거 판별식 해봐야 되죠? a제곱 마이너스 사, 아유 뭐야, 씨. 까먹었어. <laughs> 지우개. A제곱 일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에이 비제곱. 아이 왜 이래. 정신줄 놨어. 비제곱 마이너스 사 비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얘는 음수를 제곱했으니까 플러스일 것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를 했으니까 여전히 이거 전체도 플러스일 것이고, 따라서 이 전체는 양수겠죠. 그러면 결론은 뭐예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이게 이 사람의 결론이겠지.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판별식은 어 그냥 단독으로 거의 안 낸다고 보시면 돼요. 과거에 배웠던 내용하고 서로 엮어서 낸다. 여기는 항등식하고 엮어서 낸 거고, 여기는 복소수에서 배웠던 제곱근에 대한 성질에서 엮어서 내더라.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절대 너무 쉬워져요. 단독으로 되면 너무 쉬워져서 단독으로 거의 출제를 안 합니다. 그 단독으로 출제를 안 하다 보니 학생 입장에서 판별식 쓰는 것도 쉽게 느껴지지는 않는 거예요. 이해됐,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옛날 거를 잘 기억하고 있어야 풀 수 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이해돼 안 돼? 또 이런 애들도 엮어요. 사백구 번 <clears throat> 똑같은 판별식인데 이런 식으로 엮더라. 우리 이거 곱셈 공식에서 됐다 많이 봤던 거예요. 삼각형 뭐 무슨 삼각형이냐 뭐 이런 거. 그걸 판별식하고 엮은 겁니다. 에이 마이너스 씨의 x제곱 그러니까 플러스 이비엑스 플러스 a 플러스 c, 얘가 얘가 완전 제곱식이다. 그렇다면, 그렇다는 얘기는 얘 이퀄 제로라고 생각하는 방, 방정식 입장에서 보면 방정식의 입장에서는 뭐를 갖는 것과 똑같다? 중근을 갖는 것과 똑같다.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건 얘를 방정식처럼 생각하면 중근을 갖는 것과 똑같다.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 이 식을 방정식으로 바라보고 판별식을 써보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완전 제곱식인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내 말 이해됐을까요? 무슨 말인지? 왜 이거 판별식 써야 되는지 알겠어요? 이거 자체는 그냥 식이야. 그치 수리야? 그 따뜻하니까 이제 졸기까지 하네 저거. 다 하네 오늘. 얘 이 차식인데 걔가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거야. 근데 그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거는 얘를 만약에 방정식으로 바라본다면 오른쪽에 이퀄 영을 내가 만들어줘서 생각한다면 얘 중근 갖는다는 얘기잖아. 그러니 결론적으로 판별식이 영 나와야 된다 이 뜻이지. 여기까지 해서 갑자기 판별식이 왜 등장합니까? 이런 이유로 등장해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판별식으로 생각해보면 짝수니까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얘가 영이 되면 얘 완전 제곱이다 이거야. 여기까지 됐을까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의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따라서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c제곱은 영 <coughs> 이게 돼야 되는 거죠. 따라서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따라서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 삼각형 또는 빗변이 아직도 이런 걸 쓰더라고. 빗변 A가 뭐 빗변이 빗변이 A인 직각 삼각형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해됐어요? 요거는 중학교식 답변, 이건 고등학교식 답변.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참고로 삼각형 이렇게 있잖아요. 삼각형 쓰는 원리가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꼭지점들 있죠? 꼭지점은 대문자로 쓰거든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리고 변의 길이는 그 꼭지점에 마주보고 있는 걸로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대로 하면 여기가 지금 A라는 얘기거든. 그럼 여기가 각 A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거든. 그리고 나머지는 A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만약에 여기가 A면 여기가 B고 여기가 C여야 돼. 오케이? 알았어요? 그래서 고등학교식 답변은 위에 줄. 고등학교는 이렇게 써요. 이건 중학교식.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이해돼요? 안 돼요? 그 다음 <clears throat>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뭐 대표적인 문제라고 하면 사백십일 번 같은 거죠. 사백십일 번. 이거 다 곱셈 공식하고 엮여있는 애들이죠? 사백십일 번 이거 보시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일 이퀄 제로다. 여기서 두 근을 이용했을 때 각각의 값들이 어, 중에서 틀린 것을 골라라. 이렇게 된 거지? 자, 알파 베타 이렇게 나왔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야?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이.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c니까 사분의 일이야. 여기까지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 요 보기에 이게 나왔어요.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거 나왔어요. 이거 내가 가르쳐줬죠? 이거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의 통째로 절대값. 좀 외워라이. 외우라고. 알 건 알고 넘어가야지. 이거 더 간략하게 하면 얘가 얘는 플러스밖에 없어서 보통 참고서에 이렇게 돼 있어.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좀 외워. 이거 유도까지 해줬어. 본 수업에서 왜 이렇게 되는지. 어? 동영상 유튜브 저 링크 해줘? 그때 다 설명했던가. 이. 나 아무도 어? 아는 척 안 하고 말이야. 다 까먹었어. 풍산자 가서 봐봐. 거기 써있어. 이거 수업했단 말이야. 알아야 빨리 풀지. 첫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냐? 맞죠? 두 번째, 맞죠? 세 번째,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두 근의 차예요. 두 근의 차. 두 근의 차는 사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십육. 얘 얼마야? <clears throat> 사십팔. 그럼 뭐라? 사십팔이면 어떻게 돼요?
사십팔이면 사 곱하기 십이. 사 곱하기 십인가? 이렇게? 사 루트 삼, 사, 루트 삼. 맞아, 틀려? 맞네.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사 번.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이거 다 곱셈 공식이죠? 곱셈 공식이 그만큼 중요해. 곱셈 공식 모르면 고등학교에서 단 한 발자국도 못 나가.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이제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지? 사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면 이분의 칠 맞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 오 번. 오 번도 마찬가지. 일 플러스 알파분의 일 더하기 일 플러스 베타분의 일 이렇게 돼 있죠? 그죠? 통분해서 통분하면 알파 베타 플러스 이거 통분 이 정도도 빨리 할 수 있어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에 플러스 이 여기다 각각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긴 사고 어 사분의 일에 사분의 일 더하기 팔 더하기 사 그러면 사, 사 없어질 거고 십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십삼분의 이라고 써서 틀렸네. 오케이? 야, 이게 실제로 한 문제지만 실제로 몇 문제야? 다섯 문제죠? 네, 고등학교 이렇게 해서 나를 연명입니다. 이런 문제가 매 학년마다 다 있어요. 한 문제를 가장한 다섯 문제짜리들. 그러니까 계산이 되게 빨라야 되고, 그래서 웬만한 거 암기가 돼 있을 정도로 머릿속에 입력이 돼 있어야 된다, 그거예요. 수민아, 두 근의 차 외워. 알았어? 나온다, 두 근의 차. 그 다음 <clears throat> 여전히 근과 계수의 관계인데, 자, 내가 주목하고 싶은 건 사백십오 번 같은 거예요. 이런 것도 고등학교식 문제죠. 사백십오 번. 오히려 사백십육 번은 그냥 사백십육 번도 똑같은 문제네. 네, 같은 문제. x제곱 사백십오 번 가르쳐줄 테니까 사백십육 번 풀어봐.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오 이퀄 제로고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할 때 알파 제곱 플러스 칠 베타의 값을 구하라 이거예요. 전형적인 고등학교식 문제입니다. 전형적인 고등학교식 문제. 잘 봐. <clears throat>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는 얘기는 자동으로 너네들 머릿속에서 이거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알파를 집어넣으면 즉 이렇게 될 텐데 이 값이 얼마라는 거야? 영이라는 거야. 마찬가지로 베타도 베타 제곱 마이너스 칠 베타 플러스 오를 하면 영이라는 거야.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이니까. 근데 이 당연한 걸 생각을 아무도 안 하죠. 연습하지 않으면. 지금부터 연습을 하라는 거야. 이렇게 집어넣어 봐야 되는 거야. 머릿속에서. 그랬을 때 알파의 제곱을 고등학교에서 요구하는 건 뭐야? 차수가 높은 걸 차수가 낮추는 게 또 기본적인 베이스예요. 그러면 알파의 제곱을 보면 얘는 이쪽으로 이항하면 칠 알파 마이너스 오 아닙니까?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따라서 알파 제곱 대신에 칠 알파 마이너스 오를 넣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식이 얼마나 간단해지는지 너도 네 눈으로 확인해봐라 이 뜻인 거예요. 식이 간단해지잖아요. 이게 고등학교식 풀이라는 거예요. 그 밑에 있는 사백십육 번도 마찬가지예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야? 칠이죠? 그럼 칠, 칠에 사십구에서 오 빼면 얼마? 사십사. 암산 문제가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이, 이 아이디어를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이 아이디어가 뭐라고? 얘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라고 하면 넣어봤을 때 영 된다는 거예요. 알파와 베타를 넣으면. 술이 잘 좀 깨 이놈아. 저 중요한 거 하는데. 씨. 여기까지 됐어? 그런데 이 식을 바라봤더니 이종이야. 종류가 섞여 있어. 그러면 알파를 베타로 바꾸든지 베타를 알파로 바꾸든지 해야 된다는 뜻이야. 그때 대원칙은 뭐야? 고등학교 수학에서 대원칙은 차수를 낮춰라야. 그러니까 알파 제곱을 칠 알파 마이너스 오로 낮추는 거야. 그러면 빨리 풀려. 알겠습니까? 사백십육 번도 마찬가지다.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 사백십구 번. 이것도 역시 과거의 것과 엮여있는, 다 상, 상으로 돼 있는 애들은 과거랑 엮여있는 애들이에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k equal 제로예요. 그런데 이것의 절대값이 합하면 칠이더라. 그렇다면 k가 얼마겠냐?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절대값 딱 보는 순간 이걸 생각해내야죠. 이거의 제곱. 그러면 어떻게 돼? 절대값 알파의 제곱 플러스 이 알파 베타 더하기 절대값 베타의 제곱일 텐데, 오케이? 그 놈은 사실은 알파의 제곱 플러스 이 절대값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clears throat> 이해됐어요? 이거 외우세요. 절대값 더하기 절대값을 줬을 때는 그걸 제곱하는 거예요. 제곱하면 내가 풀 수 있는 제, 제, 제. 여기까지 됐지?
얘 제곱하니까, 아, 그 다음에 얘와 얘와 얘는 엮으면 어떻게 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플러스 이 절대값 알파 베타. 여기까지 됐죠? 여기까지 됐어요? 이거 괜히 없애지 말고, 알겠습니까? <clears throat> 얘 얼마야? 얘 사십구야. 얘 얼마야? 구 마이너스 얘는 얼마? 어, 이 케이 플러스 이 절대값 케이야. 여기까지 했지? 여기까지 했어? 그러면 따라서 얘 넘어가면 어, 마이너스, 아, 사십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절대값 이 케이 이퀄 사십. 그러면 마이너스 k 플러스 절대값 k 이퀄 사, 이십. 이렇게 된 거죠. 이건 이제 절대값이니까 k가 양수일 때, k가 음수일 때 이렇게 나눠서 하는 거잖아요. K가 양수면 모순되죠. 왜? 이거 없어질 거 아닙니까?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k는 음수여야 되죠. 그럼 마이너스 이 케이가 이십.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십. 이렇게 풀립니다. 고등학교 문제는 이렇게 푼다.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십, 몇 번, 지금 몇 번까지, 유형 몇 번까지 했죠? 십 번까지 했나요? 자, 아까 몇 번부터 해야 되죠? 유형 오 번부터. 사백일 번 지금 해보고, 그 다음에 사백사 번 해보고, 사백, 지금 체크해. 사백일, 사백사, 그 다음 사백팔, 그 다음 사백십이, 그 다음에 사백십육, 그 다음 사백십팔. 시작. 수린이,
어.
어제 너 늦게